아이고,
괜찮습니까?
아, 괜찮아요. 아, 이거 뭐, 굉장히 이상 없습니다, 진짜. 아, 큰일 날 뻔했습니다.
아, 예.
자, 여기가 사고가 났던 그 도로입니다. 이 보시다시피 저는 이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짝 붙어가지고 이렇게 붙어가는데, 그날은 이제 왼쪽에 차가 이제 저쪽으로 빙 둘러서 이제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렇게 빙 둘러서 와 있지 않습니까? 보시다시피 차가 저는 이쪽으로 이제 이렇게 굉장히 지금 오르막이 조금 경사가 급합니다. 급한데 차가 이제 이렇게 보면은 그때는 이제 이쪽에 <clears throat> 원래 이제 차가 빙 둘러서 이제 이렇게 저쪽에서 이제 좌회전이죠. 좌회전하는 차는 이쪽으로 우측으로 빙 둘러서 이쪽으로 이렇게 이쪽 차선이 없지만 이쪽으로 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 그때는 차가 이제 저쪽에 서 있었습니다. 서 있지만은 공간이 있었기 때문에 굳이 제가 있는 요 아까 지금 앞쪽에 차 있지 않습니까? 여기 차 세우는 데로 제가 리어카를 몰고 갔거든요. 굳이 이제 지금 사람 오는 쪽이 저쪽으로 이제 빙 둘러서 좀 좌회전을 할 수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요게 차 세우는 데 있습니까? 굳이 바짝 제 리어카 있는 데를 바짝 붙어서 좌회전할 필요가 없는데, 좌회전을 했단 말입니다. 예, 지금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갑니다. 예. 야, 올라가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상식적으로 납득이 안 갑니다. 한번 올라가서 보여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리고 보통 보면은 차 사고가 나면 내려서 뭐 이거 살펴봐야 되지 않습니까? 일반적으로. 예? 뭐 <clears throat> 그냥 다 괜찮습니까? 차에 앉아서 내리지도 않고 괜찮습니까? 하고는 뭐 괜찮다 하니까 저도 이제 뭐 차가 긁혔는지 뭐 안 긁혔는지도 봐야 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제 그대로 제가 요 차 있는데 이쪽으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보시다시피. 예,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올라갔거든요. 예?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예. 이렇게 올라갔는데, 예? 자, 보십시오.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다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자, 상식적으로 생각해 보십시오. 차가, 자, 저쪽에서 온다 하면은 좌회전으로 이쪽 해가지고, 자, 보십시오. 여기서 내가 꽝 박았거든요. 이렇게 바짝 붙어서 이렇게 쟤는 역한 쪽으로 올 필요가 없다고. 저쪽에서 좌회전한다 하면 차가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가야 되는 게 맞죠? 차가 저쪽에서 온다면 맞지 않습니까? 우측에서 오니까 보통 양방통행으로 생각한다면. 근데 여기 뭡니까? 빨간 경광봉 있죠, 요거. 요걸 기점으로 해서 요 바짝 붙어서 이쪽으로 온다는 게 상식적으로 이해가 갑니까? 이 좁은데. 이해가 안 가지 않습니까, 이게. 그 저는 이게 전봇대 가려서 못 봤다 이겁니다. 이리 올라가는데 안 보이지 않습니까? 요 보시다시피 안 보입니다. 이게 전봇대 딱 가려가지고 바짝 붙어가 오면은 이렇게 뭐, 그러고 오르막인데다가 설마, 자, 제가 여기서 멈칫했거든요. 근데 <clears throat> 여기서 멈칫하는데 아마 봤을 겁니다. 아마 뭐 못 봤더라도 피할 수가 없었겠죠, 아마. 근데 그 멈칫멈칫하지만은 꽝 박아보더라고요. 그게 참, 예, 타이밍이 기가 막히다, 이거. 한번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시죠. 여러분들. 자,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제가 차주라면은, 자, 이쪽 도로에서 이렇게 간다면, 이렇게 가잖아요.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운행해 가지고 좌회전을 하지 않습니까? 좌회전을 하려면은 이게 크게 돌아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예. 자, 이쪽으로 이래 가지고 크게 돌아서 이쪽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 게 맞죠. 예? 상식적으로. 근데 차가, 예? 어디서 왔냐면은 여기서 리어카가 이쪽으로 이렇게 경광등 여기 있지 않습니까? 이걸 바짝 붙여 오는데 여기에 바짝 붙어가지고 이 경광등을 기점으로 이렇게 바짝 붙여서 좌회전 한다는 거예요. 이게 상식적으로 이해 갑니까? 상식적으로 이해 안 가죠? 이런 식으로 차가 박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딱 박았는데, 여기입니다. 여기. 경광등 앞쪽에, 이쪽에서. 아마 여기일 겁니다. 여기에 바짝 붙여서 이게 라인선 있습니까? 라인선으로 들어온 겁니다. 예? 근데 차에 내리지도 안 하고, 그때 제가 만일에 <clears throat> 여기 굉장히 가파르거든요. 예를 들어 가지고 뭐 핸들을 놓쳤다든가 역가를 놓치면 역가는 역가대로 이 내리막길로 굴러 떨어졌을 게고 저도 굉장히 심하게 다쳤을 건데, 마침 제가 그러고 앞쪽으로 이렇게 끌고 왔다, 역가를 갖다가 앞에서 끌고 왔다 하면 앞에서 제가 치였겠죠. 예. 근데 저는 이제 뒤쪽으로 끌고 밀고 올라가는 스타일이라서 다행히, 예, 역가에 부딪히지 사람 내한테는 안 부딪혔거든요. 굉장히 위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위험한 순간이어가지고, 자, 생각해 보십시오. 제가 만일에 <clears throat> 뭐 미끌리졌다든가 역가를 놓쳤다든가 이러면은 이 대형사고입니다. 만일에 역가는 역가대로 이렇게 미끌려 갔다. 그러면 이 차 같은 건데 박았을 것이고 사람은 사람대로 다쳤을 것이고 굉장히 위험한, 야, 아찔합니다. 근데도 내려주도 안 하고요. <clears throat> 차에서 딱 차문을 열기만은 괜찮습니다. 괜찮습니까? 그 한마디. 그러면은 뭐 다친 데도 없고 괜찮습니다 하니까. 그럼 난 저는 차 끓긴 거 보니까 뭐 괜찮네요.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니까 그냥 가쁘더라니까요. 그것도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에요. 제가 보통 이렇게 보면은 차에 내려가지고 뭐 사람이 다쳤는지 안 다쳤는지, 안 그러면 <clears throat> 차가 또 어느 정도 손상 입었는지 서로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런 것이 이제 보통 상식적인 이야기 아닙니까? 차에 내리는데 안 내리더라면 안 내리고 여자가 한 명 타고 옆에 남자가 있는데 안 내리더라고요. 그냥 가더라고요. 그것도 상식적으로 이해 안 가고 하여튼 이해 안 갈 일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게. 예, 오늘 요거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누가 잘못이, 나중에 또 이게 영상이 자료를 남겨놔야 되기 때문에 혹시나 나중에 또 이런, 그러고 이제 이게 제가 촬영한다는 걸 딱 보고 아마 촬영 안 했으면 뭐 다른 액션을 취했을 겁니다. 근데 딱 보니까 내가 촬영하는 영상을 딱 보더라고. 딱 보디만은, 딱 가버리는 그것도 조금, 예, 이상했고요. 예, 예, 그런 순간이었습니다. 예, 아찔합니다. 하여튼, 예. 저는 누구 정체를 알고 있기 때문에 뭐 이런 걸 다반사로 겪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이 CCTV에 잘못하면, 예, 인생 망칠 수 있습니다. 예, 정신 바짝 차리고 가기 때문에 이런 일이, 그렇게 영상을 촬영하라는 겁니다. 이게 영상 촬영이 만일에 없었다면은 완전히 독박 쓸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잘못하면.